한성정!
자, 이번 세트 우리 카드에게 필요한 거 2점입니다. 장충 여러분들이 함께 뛰어주고 계셨고 이제 승리를 향해 함께 뛰겠습니다. 우리 카드 화이팅!
화이팅!
자, 한성정 선수가 근육 경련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요. 우리 선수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우리는 목소리로 박수로 함께 뜁니다. 우리 카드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바라는 만큼 일어나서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카드 화이팅!
오늘 경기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매치포인트!
우리 카드 승리! 서브 이상현!
와! 아웃입니다. 우리 카드 빅토리! 자, 승리한 페이지 함께했습니다. 오늘 5라운드 시작인데 우리 장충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장충 여러분들 이제 5라운드부터 쭉 가서 거침없이 우승까지 바라신다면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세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빈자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평일인데 정말 많은 장충 여러분들 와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 오늘 여러분들 응원 덕분에 5라운드 5라운드 쭉쭉 승리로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응원단이 감사.